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Scary teacher 3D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의 내용은 평소에 학생을 막 차별하고 때리고 혼내는 무서운 선생님을 괴롭혀주는 그런 복수 퍼즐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런 게임이고요. 여기에 보이는 이 무섭게 생기신 분이 바로 저희의 선생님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볼까? 자, 좋아요. 첫 번째 판의 미션은 여기를 보면은 지금 선생님의 책상 위에다가 쥐덫을 올려놓자 라고 하네요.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좋은 아침. 너무 상쾌상쾌 말끔말끔하구만 이러면서 기지개 피고 있고, 저 신문을 가지고 들어가는구만. 그러면은 우선은 쥐덫을 찾아야겠지? 그러면 문 열고 들어가고, 어디 보자. 쥐덫이 어디 있을까? 우선은 이쪽에 앉아가지고 숨어봐. 숨으면은 선생님이 어떻게 할까? 여기 현관문에 살짝 반쯤 숨어가지고 보자. 슬쩍 슬쩍. 그리고 왼쪽 상단에 보면은 선생님이 보이거든요. 뭐하고 있는지 대충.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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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디 가냐? 어? 어디 가냐? 밀치 선생님이 방으로 들어갈 때 나는 얼른 문 열고 들어가가지고 지금 여기 방에 들어갔다, 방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문 같은 데 다 뒤져봐봐. 여기 있다, 쥐덫. 쥐덫을 찾아가지고 얘를 선생님 저기 앉아있을 때 여기다가 쥐덫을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은 설치하고 그 다음에 newspaper로 덮은 다음에 이거 초콜릿 케이크 훔쳐. 왜냐면은 초콜릿 케이크 훔치는 이유는 별거 없어요. 그냥 제가 훔치고 싶습니다. 저 초콜릿 케이크 좋아하거든요. 아, 기다려봐. 아, 뭐야, 나 꼈어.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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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꼈어, 꼈어. 기다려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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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됐다, 됐다, 됐다. 잠깐 지금 꼈는데 지금은 괜찮아요. 자, 이렇게 케이크 들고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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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됐다, 됐다. 자, 그럼 선생님이 이제 저 신문 보려다가 저 쥐덫에 아주 혼나겠구만. 야, 기다려봐. 여기 앉아가지고 기다리자. 선생님 어떻게 되나. 자, 그러면은 이제 저 방이 어디 있을까? 기다려봐. 여기 들어가가지고. 헉! 야, 근데 문이 잠겨있어. 이거 뭐야? 아! 저렇게 열쇠를 열려면은, 저거랑 똑같은 색깔 열쇠나 아니면 lockpick이나 망치가 있으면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lockpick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근데 샘문이 있는데? 샘문? 헉! 헉! 기다려봐. 여기 가위, 망치, 덫, crowbar, lockpick. Lockpick 있다. 그러면은 이쪽 뒷문으로 해서 들어가 보자. 뒷문은 안 잠궈 놓은 거 아니야? 또 선생님이? 뒷문 안 잠궈놨을 수도 있잖아. 저기 앞문 있고, 보통 이런 거대한 집에는 뒷문이 있단 말이죠. 요건 또 뭐야? 와, 수영장도 있어, 이 선생님? 사우나도 있고 집에? 완전 부자네. 아니, 그렇게 부자인 선생님이. 헉, 여기 또 잠겨있다. 자, 문 열고. 와, 여기 덫 깔아놓은 거 봐. 점프로 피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 소금이다, 소금! 소금을 여기다 뿌려! 채채채채채채.
뿌리고 그 다음에 이거 컵을
I'm looking forward to having my favorite breakfast.
여기다가 던져. 자, 좋아. <laughs> 좋아. 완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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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자, 이렇게 해가지고 티티티티티티. 선생님 주방 바로 내려왔다. 헉! 앉아, 앉아, 앉아. 튀자, 튀자, 튀자. 어디 보자. 내 아침밥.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어? 으아! 아, 그거 소금 시리얼이다. 오, 뭐야, 토한다, 토한다. 아, 조금 더럽네. 아, 좋아, 좋아. 우리 선생님 아침부터 소금 시리얼 먹어서 아주 기분이 나쁘시겠요. 나쁘시겠군요. 근데 저희 급식은 왜 뺏어 먹었어요? 왜 우리 급식 뺏어 먹었어요, 선생님은? 아, 이렇게 역지사지를 꼭 해야 한단 말이지. <laughs> 자, 그럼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디 보자. 이번 미션은 미스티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호러 쇼를 보면서 좋아하는 거야? 와, 진짜 나빴다. 어? 저기 학교에서 우리 찍었나 보네. 자기가 막 혼내고 이러는 거. 이쪽 창고에 도구가 좀 있으니까 여기서 도구 좀 가져가자. 기다려봐. 우선은 이거 내 생각인데 여기 망치 있었거든, 망치? 망치로 부수면 돼. 망치로 부수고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lockpick 하나 챙기고, lockpick 챙긴 다음에 가자. 가자. 근데 저기 TV방이 어디지? 기다려봐. TV방을 찾아야 되는데 TV방이 우선 저쪽은 거실이고 거실 쪽엔 TV가 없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돌아보면서 창밖, 아, 여기다, 여기다. 야, 기다려봐. 야, 그럼 여기서 바로 부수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부시고 티티티티티티티 문까지 창문까지 닫는 매너. 매너, 매너. 이거 창문 안 닫아지나? 야, 기다려봐. 헉, 선생님 오는 거 같은데 지금? 오는 거 같은데? 뭐야, 시점 왜 저래? 아, 나 순간 깜짝 놀랐네. 헉, 선생님 TV 보러 간다. TV 보러 간다. TV 보러 간다. <laughs> TV 보러 가면은 나 이쪽에 앉아가지고 숨어서, 아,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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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아, 숨어서 못 보게 하네. 숨어서 못 보게 하네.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아니, 저 그냥 마당에 있었어요. 마당에. 마당에 솔직히 좀 있을 수 있잖아요. 얘 이거 집 밖까지 쫓아오나? 안 쫓아온다.
I will make sure you'll never bother me again.
아, 뭐야, 계란 던졌어. 와, 나 이거 기억합니다, 선생님. 저한테 계란 던진 거 기억합니다. 어? 저 지금 망치 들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선생님도. 어? 이거 들어봐. 어? 조심하시라고요! 와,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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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I will punish you, you little rascal.
또 계란 던진다. 아, 계란 좀 그만 던지세요, 진짜. 주머니에 항상 계란 넣고 다니나. 여튼, 지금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니야. 지금 미스 선생님이 제가 TV 망친 거 봐야 되거든요? 아주, TV방 가면 아주 깜짝 놀라실 겁니다, 선생님. 응? 저한테 계란 던지신 거 후회하게 되실 거예요. TV방 들어갔어, TV방 들어갔어. 그러면은 선생님이 TV 좀 볼까 했는데, 아, 내 TV가 왜 이래.
No! What happened to my TV? My favorite show was about to start.
아이고, 아이고, TV가 망가져서 아주 눈물이 주룩주룩 하시겠구만. 그러게, 학생들 혼내는 거를 왜 녹화해놔요? 진짜 이상한 선생님이네, 이 선생님.
어디 보자. 이번 미션은 미치 선생님이 파티를 가는데 그 파티에 갈 때 입고 갈 드레스를 망치래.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어디 보자.
What should I wear to the masquerade party?
아름다운 나의 모습. 아, 저 드레스를 입고 갈까? 뭐 이러고 있나 본데 지금?
Of course, <laughs> I can look good in everything.
아, 진짜 저거 자뻑하는 거 봐. 저 선생님. 자뻑 선생님이라고 불러야 되나? 미씨 선생님이 아니라? 좋아요. 그러면은 저쪽 창고에 가위 있었거든. 가위? 이거 가위 가지러 가자. 가위. 어? 미씨 선생님이 저 드레스를 못 입고 가도록 지금 이거를 해야 되는데, lockpick은 항상 챙기고 그 다음에 가위 위에 있었던 거 제가 아까 봤거든요. 가위 챙기고 그 다음에 들고 가면은, 근데 선생님 2층으로 올라간 건가? 지금 시점이? 2층에 있는 것 같은데? 이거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갈 수 있다. 뭐야 여기는? 와, 대박! 야, 여기 선생님 포스터 있는 거 봐! 와, 어우, 뭐야? <laughs> 미스 선생님 운동 완전 열심히 하나 본데? 장난 아닌데, 근육?
I look fabulous today.
자, 그러면 여기 문 열고 나가면은, 어디 있을까?
<laughs>
와, 여긴 또 뭐야? 무슨 고문실 같은 데가 있는데? 역시 요런 데에서 맨날 연습하고 학교 와가지고 애들 괴롭히는 거 그거 했구만. 실전으로 했구만. 기다려봐. 지금 선생님 드레스가 있는 곳이? 헉! 그 선생님 그 아까 보고 있던 화장실 아니야 거기? 이쪽은 선생님 방이고 여기 1층 내려가는 계단 같은 거 있고, 여긴가? 여기 아닌데? 여긴가? 여기 아닌데? 여긴가? 여기 장롱 되게 많은데? 장롱 열어볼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잘라, 잘라, 잘라. 자르고 그 다음에 또 없어? 또 옷? 또 옷 없어? 이것도 잘라, 이것도. 아, 이거 가위 못 자른다. 아, 못 자른다, 못 자른다. 저거 파란 색깔 자르면 되고. 미스 선생님 어디 갔지요? 선생님, 저는 가봅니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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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기서 나와?
I will make sure you'll never bother me again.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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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진짜 깜짝 놀랐네. 와, 저기 있었구나. 아, 나는 다른 화장실인 줄 알고 순간 헷갈려가지고 그냥 들어가 버렸는데. 잠깐만, 여기 집 문이 닫혀있어. 야, 어디로 탈출하냐? 야, 이거 창문 부셔야 되냐? 아, 맞다. 나 lockpick 있지, lockpick. 아, 이럴 때를 위해서 항상 lockpick을 챙기는 겁니다. Lockpick으로 따고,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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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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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헉, 봤다, 봤다!
No, my favorite dress.
안 돼, 내 드레스!
<laughs>
온다, 온다. 아이고, 아이고. 아, 좋아요. 이제 파티는 못 가게 생겼구만. 파티는 못 가게 생겼어. 어? 그러게, 드레스 관리를 잘 하셨어야죠. 저 같은 이런 말썽꾸러기 학생의 손에 들어가지 않도록 말이죠. <laughs> 자, 좋아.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 미션은 소파에다가 바늘을 꽂아서 미치 선생님의 엉덩이에 찔리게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는 쉽지. 뭐야, 밀크티 마시고 있는 건가?
I like tea so Much.
뭐야? 아, 재수없어. 학교에서는 막 학생들이 물도 못 마시러 가게 하면서 자기는 집에서 밀크티 마시면서 여유롭게 있네? 야, 기다려봐.
I like tea so much.
내가 그러면은 바늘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또 현관문 잠가놓은 것 같거든요. 이거 선생님이 요즘 자물쇠로 현관문 맨날 잠가놓더라고. 내가 몇 번 들어갔다고. 아, 나 진짜 박하다 박해. 그러면은 우선 이거 lockpick 얻어주고 lockpick 가지고 간 다음에, 아, 이거 근데 바늘을 어디서 찾냐? 바늘 그 아까 옷 있는 그쪽에 있으려나? 우선 2층에 가셨고 현관문, 또 lockpick으로 현관문 왜 안 열려? 아, 됐다 됐다. 뭐야, 바늘 바로 여기 옆에 있는데? 뭐야, 바로 여기 옆에 있네? 좋아 좋아. 그러면은 선생님 앉아있던 자리가 여긴가? 여기다가 두고, 근데 저렇게 놓으면 너무 티나니까 담요를 <laughs> 위에다가 얹어. 위에다 얹고 그 다음에 이거 초콜릿 케이크 훔쳐가. 왜냐면 저는 초콜릿 케이크 좋아하니까요. 그냥 훔쳐가는 겁니다. 이유 없어요 그냥. 초콜릿 케이크 먹는 거 꼴보기 싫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럼 이거 문 닫고 벨 띵동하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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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선생님 1층 안 내려오나? 더 빨리 눌러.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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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선생님 빨리 내려오세요. 선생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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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요. 택배 왔습니다. 택배 왔습니다. 온다 온다. 오나? 네, 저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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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빨리 튀어 튀어. 자, 뒷걸음으로 튀기 전법. 그러면 선생님 오겠죠? 응. 헉, 안 나? 안 나? 소파에 안 나? 아, 내 엉덩이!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나? 그러게 앉기 전에 잘 보고 앉았어야죠 선생님. 아, 좋습니다. 이번 판 조금 쉬운데? 어? 생각보다 되게 쉬운데? 다음 판 좀 어려운 판인가? 그럼 다음 판 한번 넘어가 봐야겠는데? 이번에는 미스 선생님이 헉! 불쌍한 고양이를 가둬놨다고? 아, 뭐야? 아니, 학생들만 괴롭히는 것도 아니고 고양이도 괴롭히는 거야? 와, 진짜 인성 봐라 이 선생님. 내가 아주 혼쭐 내줘야겠는데? 헉, 뭐야? 헉, 선생님 고문실이다 고문실.
Shut up, you silly cat.
어?
I'll keep you locked in here forever.
뭐야, 고양이 가둬놓고 자기는 고문실 막 청소하고 있어. 와, 진짜 재수없다. 기다려보세요 이거. 고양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구해주러 갈게. 그 고양이 소리가 어디에서 계속 들리거든요? 이거 <laughs> 들어가기 전에 이거 lockpick 가지러 가는 거 국룰입니다. 이거 안 가지고 가면 절대 안 되고요. 이거 lockpick 가지고 가지고 이거 혹시 문 같은 거 부셔야 될 수 있으니까 crowbar까지 가지고 가자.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이거 어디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지? 이거 위에서 들리나? 기다려봐. 소리, 여기 어디서 들리는데? 기다려봐. 여기인가? 기다려봐. 여기에서 들리는 건가?
여기 어디서 들리는데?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밑으로 떨어졌네. <laughs> 아, 잠깐만요, 여러분. 야, 이거 2층에 있는 것 같아. 2층 저쪽 어디에 있는 것 같은데. 기다려보세요. 올라가지고 여기 어디서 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여기 문 열고 선생님 책 읽고 있을 때 여기에서 소리 들리는데? 장문 같은 데 있나? 아닌데? 여기다, 여기다. 요쪽 문에서 소리 들려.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서 소리 들리거든요, 지금? 제일 가까이? 기다려봐. 이거 lockpick으로 하고 문 열면 고양이야! 고양이 들켰다, 들켰다! 기다려봐. 문 열고, 문 열고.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문 열고 들어오나? 문 열고 들어오나? 이거 어디까지 따라오지? 문 닫아봐. 문 닫을 수 있나? 문 닫고 여기 앉아봐. 선생님 오나? 선생님 오나? 아! 창문 열고 들어와! 와! 와, 뭐야!
Doing in my house, you little brat?
우와! 대박! 아, 이거 고양이 찾았는데 이거 창문 열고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아, 한 번도 잡혀본 적이 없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선생님 놀리려다가 이거 너무 선 넘어버렸네. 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빨간 방 말고 이 다음 방이었던 것 같아. 아, 맞아. 여기다, 여기. 내려간다, 내려간다. 이때 빨리 문 따고 고양이 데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선생님 오고 있거든요. 아, 뛰어내려 그냥. 아, 모르겠다. 자, 좋아. 저놈의 고양이.
How come that naughty cat just vanished? I will find out.
뭐라고? 고양이는 다 없애야 된다고? 와, 진짜 진짜 나쁜 사람이다. 나쁜 선생님일 뿐이가 아니라 사람이 나빴네. 사람이 못돼 처먹었네 아주. 어떻게 고양이한테 그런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 기다려봐. 아, 이거 이 선생님 이제부터 우리 전쟁이에요. 제가 사람한테 아무렇게 하는 거는 조금 참아도 고양이한테 뭐라고 하는 건 못 참지. 어? 이번에는 미스티 선생님의 생일 케이크를 망치라고 하네요. 아, 생일 케이크의 초를 폭죽으로 바꾸래. 이거 진짜 재밌겠는데? 이렇게 생일 케이크 후 불라고 했는데 폭죽 막 바차차차차 하면서 튀어오르겠는데? 야, 재밌겠다 이거. 야, 그럼 한번 해보러 가볼까? 어디 봐봐. 선생님 간다. 헉, 생일 케이크인가봐 저게.
Yummy, yummy, yummy.
야, 근데 양심 없게 초 하나만 꽂은 거 봐. 원래 나이별대로 꽂아야 되는데, 양심 없게 초 딱 하나만 꽂고 젊은 척하네. 와, 나 저 선생님. 야, 우선 lockpick 무조건 챙겨가야 됩니다. Lockpick 챙기고, 물론 창문을 열고 들어갈 수도 있긴 한데 이거 혹시 자물쇠를 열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그다음에 폭죽이, 잠깐만, 이거 초 같은 거 아니야?
아, 이거 맞네. 아, 이것도 폭죽이네. 기다려봐. 저거 어디냐? 선생님 지금 케이크 어디다가 두고 간 거야? 여기 창문으로 한번 봐야겠는데? 창문으로 슬쩍 보면, 아, 저거 아니냐? 저거 조그맣게 파랗게 보이는 거? 지금 주방 들어가신 것 같거든요? 아, 저기 맞네. 저기 식탁 위에 올려놨네. 그러면은 이걸 lockpick 열고 문 열고 들어간 다음에 지금 뒷마당 간 것 같거든? 그러면은 이거 생일 케이크 요걸로 바꾸면 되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거 누르고 바꿔. 됐다, 됐다, 됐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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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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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자, 선생님.
Time to party.
선생님 빨리 초 빨리 부세요, 선생님. 아, 집 밖으로 튀자. 온다, 온다, 온다. 지금 주방이에요. 금방 거실 올 거거든요. 이거 옆에 가서 구경하자, 옆에 가서. 아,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여기 옆에 가지고 여기서 숨어서 보자. 자, 자, 갑니다, 갑니다. 지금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얼굴에 폭죽 맞기 10초 전, 9초 전, 8초 전. 아, 뭐야? 어?
It doesn't even look like a candle.
뭐라고?
You failed.
실패했다고? 아, 초처럼 안 보인대. 와, 대박. 이거 눈치채는구나. 아, 미스티 선생님 내 생각보다 되게 똑똑하네. 나 이렇게 똑똑할 줄 몰랐는데. 자, 그러면은 우선은 캔들로 바꾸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아, 이게 지금 문제가 선생님이 초가 아닌 걸 알아챈단 말이지.
Yummy, yummy, yummy.
그럼 뭐 어떡하지? 물감 같은 걸로 가려야 되나? 물감 같은 걸로 막 칠해야 되나? 선생님 집에 그 물감 같은 게 있나? 아, 잘 모르겠네. 기다려봐. 우선은 집에, 아, 나 lockpick 안 챙겨왔어. 괜찮아. 여기 창문 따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이쪽에 창문이 있으니까 창문 <laughs> 열고 점프해서 나가면 됩니다. 자, 쉽죠? 그 다음, 지금 거실에 앉아있는 것 같은데? 뭐야? 이쪽으로 오는 건가 설마? 거실에 앉아있는 것 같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여기 문 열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간 다음에 대문 나갔다, 대문 나갔다. 이거 어떻게 하지? 기다려봐. 설마 이거? 이건가 이거? 기다려봐. 요걸로 케이크 바꿔. 야, 잠깐만 기다려봐. 큰일 났는데? 선생님 들어오는데 이제? 들어온다, 들어온다.
Time to party.
잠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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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떡해? 아직 나 못 나왔는데? 여기 계단 뒤에 숨자. 이쪽으로 안 올 거야. 이쪽으로 오나? 안 오나, 안 오나, 안 오나. 뒤에 숨어, 숨어, 숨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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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빠져나가. 헉! 어?
Happy birthday to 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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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Happy birthday to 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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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어? 으아! <laughs> 아이고 선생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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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유감입니다. 그러게, 아이, 한번 초 이거 벗겨봤어야지. 이거 칠해진 건지 아닌지 벗겨봤어야지. 아, 좋습니다. 이번에는 아주 성공적으로 선생님을 골탕을 먹였네요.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학생들을 막 차별하고 혼내고 막 그러는 나쁜 선생님을 괴롭혀주는 Scary teacher 3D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봤고요. 아직 남은 판이 아주 많아요. 이쪽에 보면은. 그런데 남은 판들은 아직 너무 길기 때문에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다음 판도 또 올라오길 바란다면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